그리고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 것. 왜 저렇게 간단한 것을 저것마저도 거짓말하다가 저렇게 들통이 나는가 하는 것을 굉장히 염려했습니다. 아주 심도 있게 고민할 겁니다. 만약에 이러한 인사들을 임명 강행한다고 하면은 그 부담은 이명박 정권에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회의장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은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청문회 보고서 채택 여부를 보고 그때 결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겸손하게 나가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1시 반에 국회 앞 계단에서 야5당이 인사청문회 규탄 결의대회를 갖기로 했기 때문에 의원님들 좀 참석해 주시고 우리 보좌진 당직자들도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자분들도 좀 참석해 주면 숫자 채우겠습니다. 그래서 제 말씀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 고발에 대해서 첫째는 8개 법 실증에 대해서 검찰 고발을 당론으로 결정을 해서 야2당과 협의를 하려고 하는데 당론 결정, 위증관계 이 두 건에 대해서 이의 있으십니까? 그러면 당론으로 결정되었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이제부터 자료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총리 후보가 청문회에서 어떻게 거짓말했는가, 거짓말 시리즈도 만들었고, 또 총리 후보자가 지사 시절에 거짓말 말 바꾼 이런 것도 만들었고요. 이 저기 표를 보고 보시면은 이제 각 간사들이 나와서 한 사람씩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좀 이리 가져보세요. 대통령께서 말로는 공정사회를 말씀하시면서 행동은 이중잣대입니다. 4+1 부적격 사유. 이번 부적격합니다. 우리 민주정부 10년 사이에 우리는 위장전입으로 총리 후보 5명이 낙마를 했습니다. 부동산 투기로 장관이 사퇴를 했습니다. 세금 탈루로 역시 장관이 사퇴를 했습니다. 논문 표절 이중제재로 교육부총리 사퇴를 했습니다.
안 들려요.
다 다시 다 보일게요. 자, 위장 전입으로 우리 민주정부 10년 사이에는 총리 후보자 등 5명이 낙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88 예방 청문회에는 신재민 5번, 조현오, 박지원, 이헌동이 걸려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로 건교부 장관이 사퇴를 했습니다. 이재훈 쪽방촌, 신재민 잘 아시죠? 세금 탈루로 우리 장관이 사퇴를 했습니다. 김태호, 김희희, 신재민, 유정복. 논문 표절 및 이중교대로 한 건으로 김병준 전 부총리는 사퇴를 했습니다. 그런데 김태호, 이주호 9번 있습니다. 박지원, 이헌동. 병역 의혹으로 우리 민주정부 10년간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박지원, 이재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해당이 되더라도 경미한 사항은 넘겼습니다. 그래서 현저하게 나타난 최소한 9명의 청문 대상 중 6명은 우리 민주당이 반대 의사를 확실하게 지켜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인사청문회에 대한 총괄 평가를 오늘 각 상임위원회별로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간략하게 총괄 평가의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소관 상임위원회 간사께서 나오셔서 청문 대상자를 평가하는 그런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현동 국세청장 후보자가 오늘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인사청문회가 이제 어제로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88 개각 청문회를 종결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총괄적인 평가를 하기 위한 의원총회라고 오늘은 정의를 규정하겠습니다. 장관 후보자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또 이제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 나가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의원님들의 기탄 없는 의견과 토론이 오늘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우선 우리 원내대표단에서는 인사청문회와 관련된 총괄적인 평가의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두 개의 표를 만들었습니다. 이미 벌써 대표님께서 하나의 표는 만들어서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특히 이제 그 과거 민주정부 시절에는 위장전입 한 가지만으로도 총리 후보조차도 총리 후보자조차 번번이 국회 청문회를 인준받지 못했던 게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5명의 후보자가 과거에 그랬습니다. 아까 보고드린 바와 같이. 그러나 어떻습니까? 교육총괄하는 교육부총리의 경우 논문 표절 것만으로도 우리는 교육수장으로서의 자질이 없다는 것에 스스로 사퇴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명박 정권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9건의 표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렇다 할 청와대의 반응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과거 정부에서는 그야말로 찾아볼 수 없는 다양한 불법과 편법 이 도덕성에 대해서 결함이 보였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재산 증식에 대한 의혹 문제는 물론이고 특혜라든지 외압, 권력 남용, 스폰서, 뇌물, 특히 이제 공직자이기 전에 사람의 도리조차 모르는 반인륜적 발언까지 뻔뻔히 하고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러한 치명적인 결격 사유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국민적 여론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아시는 바 같습니다. 그리고 10여 명의 후보자들이 각종 불법과 편법이 있는데 또 위법도 있습니다. 실정법은 물론이고요. 이 형량을 모두 합치게 되니까 우리 원내대표단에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모두 169년이라는 형량이 나옵니다. 모두 합치니까. 후보자들별로 간단하게 계산을 해볼게요. 몇 명만. 신재민 문화체육부 관광장관이죠. 주민등록법 위반이라든지 이렇게 13건이 있는데 자그마치 18년이 나옵니다. 네. 진수희 보건복지장관도 조세법 처벌 위반 3년 정도 적용될 것 같습니다. 이재훈 지식경제부 장관 마찬가지입니다. 형법상 직권남용죄 외에 한 건 6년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주호 같은 경우에도 두 건에 13년 이렇게 나옵니다.
표 2에서 나오는 거를 말씀드리면 88 우리 개각 인사청문회 후보자의 청문회 결과를 종합적으로 한 겁니다. 불법과 탈법, 편법, 특권, 비리, 그야말로 백화점에 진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40대 총리 세대 개처의 신선함, 이걸 무기로 내세웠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김태호 총리 후보자의 경우 어떻습니까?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각종 의혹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와서 국민을 실망케 하고 있습니다. 신선하고 참신한 신세대라면 김태호 후보자의 특징은 한마디로 거짓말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사청문회에서 계속 말을 바꾸고 또 말을 바꾸다 보면 앞말과 뒷말이 어긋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가려고 하고 기억을 더듬어 보겠다고 하는 결국은 대답을 회피하는 데 급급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을 가사 도우미로 부인의 관용차 사용 뭐 이런 것들 그야말로 치사한 그 행태뿐만 아니라 대놓고 정치자금법을 위반했다든지 또는 흔적 없는 돈쓰기의 구태, 정치인을 그대로 구태 정치인을 답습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민주당의 청문회 과정에서 드러난 그 10명의 후보자에 대한 부적격 사유 문제점 및 의혹사항을 정리한 것은 표와 같습니다. 그 밖에 자료로도 여러분에게 다 배포해드렸습니다. 김태호 총리 후보자가 13종에 22건으로 단연 1위입니다. 신재문 후보자는 11종에 17건입니다. 2위입니다. 이주호 후보자는 9차례 논문 표절, 중복 게재로 해서 4종, 12건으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동메달입니다. 한 건에만 해당해도 고위공직자로서 부적격함에도 불구하고 10명의 후보자 모두가 2건 이상의 부적격 사유가 드러났다고 하는 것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88 개각은 법치주의의 근본을 뒤흔드는 그야말로 편중 불법 인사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명박 정권의 고위공직자들의 도덕성 결함은 도덕성의 문제를 넘어서 엄연한 범죄이며 그리고 실정법 위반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됩니다. 특히 과거 정부 단 한 건의 위장전입과 논문 표절에도 사퇴한 사례에 비춰볼 때 이명박 정권의 고위공직자들의 도덕적 결함은 불법, 비리, 종합세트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민 등치고 특권으로 무장한 이명박 정권의 친서민 공정한 사회는 그야말로 헛구호에 불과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명박 정권의 친서민 기조와 반대로 쪽방촌 투기, 공무원 가사도우미, 국적포기 자녀의 건강보험 혜택 등 반서민적인 행태의 도덕성 결함을 가진 후보자들이 상당수 확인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명박 대통령이 강조한 공정한 사회를 무색케 하는 법 위반 사례 및 부정한 재산 증식, 각종 특혜 등 지위를 이용한 권력 남용 등 국민과는 다른 특권을 누려온 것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반서민 특권으로 상징되는 이번 88 개각 인사청문회 대상에 대한 임명 강행은 그야말로 이명박 대통령 스스로 신서민과 공정한 사회 구조를 무너뜨리는 것이다라고 우리는 총평할 수 있습니다. 의혹 백화점의 스폰서 양파 총리, 투기꾼 장관, 표절 장관, 위장 장관, 또 쪽방촌 장관, 이 장관마다 다 닉네임이 붙게 됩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이름을 붙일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사람들로 남은 2년 반을 끌고 간다면 이명박 정부의 그 어떠한 정책도 우리 국민은 신뢰할 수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결국 이명박 정권은 국민으로부터 고립될 것이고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민심으로 국정이 흔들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바로 잡아야 합니다. 국민이 두렵다면 자진사퇴하고 그야말로 지명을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